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롱장입니다. 제가 최근에 자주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종종 꺼내가자 합니다. 뭐냐면 현재 시장의 문제점들에 대해서인데요. 현재 시장의 문제점들 때문에 전 다음 시장을 이렇게 예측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그건 이미 충분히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거 맞고요. 제 스탠스나 생각은 조금도 변화가 없습니다. 바꿀 이유가 없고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미 상당히 오랜 기간, 제 인생에 상당히 많은 부분과 시간을 부동산 공부에 투자를 했고, 현장에 나가서 일일이 다 체크를 했었고, 그걸 기반으로 재테크를 해왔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부동산 시장을 만들어가는 기반은 저는 정해졌어요. 제 생각에. 그리고 그걸로 잘 해왔고, 지금은 좀 힘든 시기를 겪고 있긴 한데, 그러하기 때문에 지금 제 생각이나 스탠스가 바뀌는 게 사실상 저는 좀 어렵습니다. 사실 거의 전 그럴 마음이 없죠. 근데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제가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자주 얘기하지 않은 이유는 첫 번째가 뭐냐면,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습니까? 유튜브를 하는데 그런 문제점이 아니라 현재 시장에 사람들이 느낄 만한 공포심, 이런 것들을 적극으로 다루고 있는 게 지금 시장의 현재 모습이고, 그런 언론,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의 조회수가 기가 막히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현실은 현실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돼요. 제가 말로만 나는 시장을 인정한다, 자유시장이 좋다고 하면서 언론에도 엄연히 시장이 있는 거예요. 조회수 많이 나오는 거, 광고 잘 붙는 거, 사람들이 클릭 많이 하는 거. 이게 장땡이에요, 여러분. 이거를 어떤 다른 흑백 논리로 보시면 안 돼요. 양심이 없다, 나쁘다. 좋아하는 분도 있고 싫어하는 분도 있고, 저도 어떤 뉴스 보면 기분이 상하고 어떤 뉴스 보면은 기분이 좋은데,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원하는 뉴스가 분명히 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은 분명히 돈을 버는 회사예요. 그러면 조회수 나오고 광고 붙고 이게 최고란 얘기입니다. 근데 그런 쪽에 광고가 많이 붙고 그런 쪽에 사람들이 시선을 돌리다 보니까 제가 하는 얘기가 어떻게 들으면 약간 스트레스풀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난 힘들어 죽겠는데, 난 지금 집을 갖고 있는데 팔리지도 않고 전세도 안 나가고 막 가격이 내려가는 게 눈에 보이는 그런 느낌인데, 지금 시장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앞으로 시장은 이럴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거꾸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 말을 좀 아끼고 현재 시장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드렸는데요. 그래도 요거를 제가 안 다룰 수는 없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저는 최대한 많은 분들이 알아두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내용을 다루는 겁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멤버십 부탁드리고요. 멤버십은 매주 토요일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주택 종부세 완화 사실상 무산, 이자 부담 겹치며 이중고. 요거를 보시면은 일단 민주당이 반대해서 안 된 건데요. 민주당 분들, 그러니까 전 정권이죠. 현재 야당인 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사람들이 경제 논리에 대해 아는 것보다 또는 경제 논리를 암에도 불구하고 집 가진 사람에 대해서 불혜택을 주는 거에 대해서 또는 혜택을 주지 않는 거에 대해서 우리에게 더 많은 표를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확실합니다. 저는 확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난 5년 동안 그걸 지켜봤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면 되죠. 정치하는 분들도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는 게 훨씬 좋습니다. 보면은 지난 5년 동안, 그러니까 전 정권 5년 동안을 보면은 집을 가진 사람, 돈을 가진 사람, 돈을 벌어 제끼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거의 철퇴를 휘둘렀죠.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철퇴를 휘둘렸고요. 이제 슬슬 망하는 기업들 나오는 게 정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괴롭혔으면은 망하는 기업이 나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현 정부는 지난 정권이 망가뜨려 놓은 경제 시스템을 복구하기에도 벅찰 거예요. 저는 큰 거를 기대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께도 말씀을 드렸고요. 지난 정권이 망가뜨린 거 복구하는데 5년도 빠듯할 건데 문제는 현 정권에 지난 정권과 같은 철학을 가진 분들이 포진돼 있고 요직을 맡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복구도 못 시킬 것 같습니다. 이런 걱정들을 하세요. 야, 복구 못 시키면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쭉 가는 거야? 그럴 거면 저는 제 인생을 누군가의 손에 맡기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시장은 시장 그 나름대로의 기질을 가지고 있고 성질을 가지고 있고 연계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 모습은 현재 정치인분들이 하는 말씀이 아니라 과거 시장 36년간의 서울 아파트, 경기권 아파트의 시장에 변동되는 모습과 요소들을 파악해보면 어느 정도 가늠이 가능합니다. 지금 시장은 개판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 시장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과거 시장에 대한 분석을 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종부세 완화 못 시키겠다고 합니다. 상관없습니다. 저는 사실 썩 관심 있는 분야는 아닌데요. 종부세가 도입된 것 자체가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그냥 별 관심이 없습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어느 정도 입증이 됐거든요. 종부세가 늘면 월세가 늘어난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사람들이 이게 월세를 올리고 있다는 거를 인정을 안 해요. 여러분 월세 많이 내는 거 좋으세요? 월세를 200 내다가 250 내다가 300 내다가 와이프 일자리에서 우리 맞벌이 해야 되고 이렇게 변하는 게 좋으세요? 이게 실제로 있는 일이란 말이에요. 제 세입자분이 식당을 하시는데 주방에 이모님을 못 구해서 350 내고 그랬는데 못 구했어요. 이제 결국에는 애기 보던 사모님이 나와서 주방을 보고 계시거든요. 기분 좋겠어요?
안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는 월세를 못 받았고요. 한 8개월, 한 10개월 가까이 못 받았습니다. 어쩔 수 없죠. 공생해야 되는 게 맞고, 저도 제 이기심 때문에, 그분도 그분 이기심 때문에 서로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건 이런 식으로 가면은 월세가 떨어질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밀어붙이는 이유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면 월세가 올라갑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제가 여기 연구기관 하나가 발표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미국이랑 유럽 선진국에서는 이미 인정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으세요? 왜 유럽이랑 미국은 한국보다 더 오래된 전통의 부동산 시장을 가지고 있는데 요번에 올라갈 때 규제를 하지 않았을까요? 규제하지 않았거든요. 특히 미국 이상하지 않아요? 미국 집값 진짜 많이 올라갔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나와서 미국 부동산 이렇게 규제해서 이렇게 때려잡을 거라는 얘기 들은 적 있으세요? 없어요. 이번에 부동산 가격이 비싸다라고 얘기한 것도 비난 들었어요. 왜냐면 시장 가격을 왜 네가 정하냐고 이런 식으로 전문가들이 사실은 바이든 대통령한테 좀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경제학 기본부터 다시 공부하세요. 진짜 했었어요. 석유 회사도 했었고 부동산 관련 회사 관련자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부터 공부하세요. 시장이 비싼지 안 비싼지는 시장에서 정합니다. 뭐 이런 식이에요. 수급에 대해서 공부하세요. 근데 바이든 대통령이 어떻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선진국에선 이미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한국은 종부세랑 세금을 급격하게 올렸고요. 플러스 알파로 금리도 급격하게 올라갔어요. 참고로 금리가 올라가면 월세가 올라가요. 미국도 그것 때문에 골머리 앓죠. 미국은 소비자 지수에 월세가 들어가거든요. 한국은 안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또 난리인데 급격하게 올랐으면은 바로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차차차 따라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급등했기 때문에 시장이 패닉인데 시장이 패닉인 상태에서도 월세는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전월세 시장은 앞으로 올라가는 게 정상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공급 제대로 안 하죠. 종부세 올렸죠. 종부세 할인 혜택 다 거절했죠. 그리고 금리 올라갔잖아요. 그럼 전월세는 앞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과거 시장에도 그랬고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다 그냥 그런 예입니다. 증여가 늘었죠. 뭐 증여가 올해 줄었다고 하는데 이미 몇 년 전부터 폭등을 했기 때문에 과거랑 비교할 게 못 됩니다. 내년부터 증여하면은 10년 동안 못 팔아요. 못 팔게 금지시켜 놓은 건 아니고요. 이게 원시 취득 시점을 바꿔버리는 건데 어쨌건 간에 이젠 5년인데 10년으로 바뀌기 때문에. 근데 증여가 늘었다는 건 뭐예요? 시장에서 팔 수 있는 매물이 줄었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아무도 신경 안 쓰죠. 지금은 신경 아무도 안 쓸 거예요. 니네가 팔던 못 팔던 폭락하고 있는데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겠지만 여러분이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뭐냐면 이거는 여러분이 재테크를 하시던 어떤 어느 분야에서 일하시든 간에 이거 알고 계실 거예요. 저보다 더 잘하는 분도 많을 거예요. 인간은요, 여러분, 역사적으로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요. 적응합니다.
IMF도 적응했고 국제금융위기도 적응했고 카드 대란도 적응했고 메르스 사스도 적응했고 코로나도 적응했고 현재 정권에도 적응했고 지금 금리가 미친듯이 올라가니까 막 불안불안하지만요. 적응합니다, 여러분. 적응 못할 것 같죠? 막 다 망할 것 같죠? 아니에요. 적응합니다. 근데 지금은 급변하니까 적응이 못 따라가죠. 근데 시간 지나면 <laughs> 적응합니다. 이건 제 주장이 아니라 역사가 그러합니다. 그럼 적응하잖아요. 적응한 다음에 만약에 지금까지 집을 못 산 사람이 한꺼번에 시장에 나온다면 그럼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누가 집을 사냐고. 이건 제가 집을 살 거라는 게 아니라 역사학적 통계예요. 통계를 내면은 이게 어떤 아파트를 집어넣냐에 따라 규모에 따라 다른데 서울 아파트는 한 달에 그래도 5천 건에서 6천 건의 거래는 계속 있어 왔어요. 많을 때는 15,000건. 정말 적어도 아 이거 망했다 이래도 2,000건, 3,000건, 한 3,000건이면 망한 거거든요. 한 6,000건 평균 쳐요 저는. 예, 지금 667건, 그 전달에 640 몇 건이란 말이에요. 거래가 아예 없어요. 그러면 어쨌건 간에 시장이 만약에 지금 이대로 쭉 간다? 이대로 쭉 가면 앞으로 주택 공급은 없어요. 분양을 누가 받아요? 분양 안 되는 걸 누가 지어요? 그럼 사람들이 또 이 얘기 할 거예요. 건설사는 어차피 폭리를 취하니까 괜찮다. 아닐걸요? 건설사 문 닫을 거예요, 차라리. 푸르밀 문 닫을 거 아신 분 계세요? 하지만 업계에 있는 분들은 그건 알고 있었어요. 푸르밀이 심각한 적자를 보고 있다는 걸. 여러분 주변에 적자 보고 있는 회사가 꽤 많아요. 제가 알고 있는 회사 중에서도 꽤 유명하고 돈 되게 많이 버는 줄 아는데 누적 적자가 큰 회사를 저는 몇 군데 알고 있습니다. 갑자기 문 닫아도 이상할 거 없어요. 그런데 법인의 특성상 가는 거기도 하고 계열사면 더 오래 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쭉 간다? 부동산 시장이 돌아가지 않는다? 그러면 궁극적으로 주택은 공급할 이유가 없어요. 주택을 공급하지 않으면 전월세가 안정될 리가 없어요. 그 와중에 종부세 계속 올리고 <laughs> 금리 계속 올린다? 그럼 전월세는 더 비싸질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결국 집이 필요해요. 인구가 줄어든다고요? 지금은 아니에요. 세대수는 늘고 있습니다. 집은 부족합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럼 제 얘기를 듣고 막 조급하신 거예요. 언제야 도대체 언제야? 11월 달이야? 12월 달이야? 이런 마인드면은 투자를 하지 마시라니까요. 그냥 주식하세요. 선물 옵션 하시고. 저 그렇게 안 해요, 여러분. 그렇게 비슷하게 안 해요. 제가 시장을 긴장감 있게 보는 이유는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지 제 투자는 되게 텀을 넓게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데 앞으로 방향성이 어떨까요, 여러분? 방향성이. 집값이 이대로 쭉 안정된다? 저는 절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전 계속 이렇게 얘기해 왔고요.
지금 시장이 제 생각보다 거래량이 너무 안 나오고 공포심을 느낀 사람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너무 저렴한 매물이 있는 거 알아요. 인정합니다. 하락 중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부동산 시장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가 바뀐 것도 아니고 앞으로 다가올 일이 안 다가오는 것도 아니고 여태까지 몇 개의 굵직굵직한 규칙을 정부는 다 어기고 있어요. 전월세를 안정을 시키겠다? 전세 사기자를 잡아서 기사를 낼 게 아니라 전월세 공급을 늘리면 됩니다. 그리고 주택 공급을 늘리고 싶어요? 그럼 규제 푸는 흉내만 내는 게 아니라 건설사가 지어서 돈을 벌게 냅두시면 돼요. 재개발, 재건축 돈 벌게 냅두시면 됩니다. 본인들의 어떤 정치적 욕심을 내려놓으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안 할 겁니다. 제가 봤을 땐 안 할 거라고 저는 대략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국 언제 탈이 날까요? 그쵸. 정부가 직격탄을 맞을 때, 정치적으로 또는 경제적으로 직격탄을 맞을 때 올 겁니다. 사람들이 깨우치고 너무나 높아진 월세나 너무나 높아진 전세에 아우성 칠 때, 또는 세금이 걷히지 않을 때, 이런 타이밍이 올 건데요. 시간이 얼마나 될지는 지난 몇 개월간의 시장이 너무 낯설었기 때문에 사실은 맞추기 어려운 부분이죠. 하지만 저는 시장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시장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에 대해서 여러분만의 철학 기준이 있다면 대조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부동산 시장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금리, 아니면 대외 경제 여건, 아니면 채권 시장의 안전성 이런 거라면 다르게 보시면 되는데 저는 그걸로 보지 않거든요. 여러분이 요걸 듣고 공부가 되시는 분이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